안녕하세요. 아버지학교 TV 시청자 여러분. 두란노 아버지학교에서 새롭게 펼치는 아버지 독서 나눔 운동, 일명 파더스 북클럽에 대해 소개하고자 이 자리를 마련하였습니다. 저는 알앤디 센터에서 사회운동 연구를 맡은 정진혁입니다. 이천구 년 아버지 학교를 수료한 후 저희 가정에도 많은 변화가 있었는데요. 이번 독서 나눔 운동을 통해서 더 다른 업데이트되는 변화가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함께 나와주신 두 분도 본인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자환 형제고요. 어, 이십삼 년 전에 본부 이십이 기 아버지 학교 수료했고요. 가족으로는 살면 살수록 저에게 너무나 소중한, 하지만 싸울 땐 왼수 같은 사랑하는 아내가 있고요. 사 년 전 결혼한 자랑스러운 아들과 며느리를 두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천구백구십구 년 십일월에 수원 용인 아버지학교 일기를 수료했고, 그 다음에 저는 부부 상담 심리 전문가 활동을 하고 있는 김남용 형제입니다. 여러분 좋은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왜 아버지 독서 나눔 운동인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대한민국 월평균, 아니요, 연평균 성인 독서량이 어느 정도인지 혹시 아시나요?
월평균이라 그러면 저한테는 해당이 안 되는 것 같고요. <laughs> 연평균이라 그러면 한 두세 권 정도 저는 읽지 않나. 그것도 아내가 산 책을 아내가 좋다고 여러 번 권유를 하면 마지못해서 읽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예.
그렇죠. 특히 요즘에는 그 유튜브 채널만 들어가도 단시간 내에 필요한 정보를 쉽게 얻을 수 있고요. 또 그리고 게다가 시간 가는 줄 모르게 재밌잖아요. 그러니까 굳이 뭐 책을 읽어야 될 그 필요성을 크게 느끼지 못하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어, 문화체육부에서 어, 네. 성인 독서량에 대해서 어, 조사한 결과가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도에는 책을 한 권이라도 읽은 사람이 성인들이 육십칠 점 사 퍼센트라고 합니다. 삼십이 점 육 퍼센트는 책을 한 권도 읽지 않았다는 사실이죠. 그리고 육십칠 점 사 퍼센트가 그나마 일 년에 구 점 일 권을 읽었다고 합니다. 예, 이천십오 년 결과고요.
네.
이 코로나를 겪고 있는 이천이십일 년 결과는요. 책을 한 권도 읽지 않은 성인이 오십이 점 오 퍼센트라고 합니다. 그리고 사십칠 점 오 퍼센트가 그나마 책을 읽었는데요. 그, 그분들이 읽은 책이 연평균 사 점 오 권이라고 합니다. 이천십오 년도에 비해서 육 년 내에 구 점 일 권에서 사 점 오 권으로 푹 떨어진 것이죠. 엄청나게 예, 독서량이 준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어머니들이 참 독서를 많이 하고 있는데요. 정말 이 성인 독서량 중에서 아버지들만 또 분리를 한다면 얼마나 적을지 사실 상상이 가, 갑니다.
아마 평균을 많이 까먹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laughs> 예.
매년 뭐 정초가 되면 올해는 좀 책 좀 많이 읽어야 되겠다고 계획은 잡고 있지만 자, 먹고 사는 문제가 더 중요하다 보니까 핑계거리인지 모르지만 그러다 보니까 제대로 책을 많이 읽지 못했는데 이번 기회를 통해서 저서부터 열심히 읽도록 다짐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네, 응원하겠습니다.
네.
네, 디지털 시대에 수많은 그 정보를 예, 짧은 인터넷 기사라든가 영상 그 기사를 통해서 우리가 그 습득하다 보니까 사고력, 상상, 뭐 이렇게 공감력 이런 것들이 자연히 떨어질 수밖에 없는 현실입니다. 에, 예, 그야말로 얕고 잡다한 지식으로 만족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날 우리 시대를 난독의 시대라고 일컬는 모양입니다.
네. 이천십구 년 에스비에스 스페셜 난독시대 책 한번 읽어볼까라는 방송을 본 적이 있습니다. 음. 스마트폰으로 인해 난독이 익숙해진 현 시대의 독서의 의미를 재해석한, 어, 프로그램인데요. 거기서 한 국어교사가 한 말이 생각이 납니다.
네,
책을 읽고 아이들에게 작가가 말한 중심 내용이 무엇인지 아냐고 물어봤을 때 아이들이 그것을 말할 수 있는 아이들이 많지 않았다고 합니다. 아예 없었다고 합니다. 유튜브에 나오면, 유튜브에 보면 다 나오는데 뭐하러 책을 읽느냐라는 식의 반응을 보였다고 합니다. 또 십 대만 아니라 대학생들에게까지도, 어, 그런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이런 얘기를 한다고 합니다. 너무 긴 글은 무슨 내용인지 이해하기가 어렵다. 기사를 읽어도, 어, 잘못, 내용을 잘못 이해하고 있는 현상을 발견하고 있다고 합니다. 정말 난독 증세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그러네요.
책을 읽는다는 거는 너무도 좋다는 거는 누구도 부인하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뭐 자녀들을 키우면서 책 좀 읽어라, 책 좀 읽어라 우리 아이들한테 그러는데 아버지인 본인이 책을 읽지 않는데 아들, 애들이 따라할 수가 없죠. 그러니까 아버지 본인들이 먼저 책을 읽는 것을 보여줘야 되는 것 같아요.
음.
그랬을 때 그 모습을 보고 애들도 따라가지 않을까.
네, 좋습니다.
네, 응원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네. 에, 그래서 최근에 많은 시민단체, 지자체, 뭐 학교, 직장 등에서 어, 다양한 주제로 독서 나눔 운동을 운영하고 있는 게 꽤 인기가 있습니다. 심지어 책을 읽는 교도소 만들기 또는 뭐 사색하는 도서관 만들기 등의 교도소 교화 프로그램으로 독서 나눔 그 치료 프로그램으로 어, 개발이 되고 좀 시행되고 있는 현실이죠. 더더군다나 외국에서는 수감자들을 위한 독서를 통해서 치유가 돼가지고 성공적 사례로 아주 유명합니다.
네, 예.
아, 그런 것처럼 우리 아버지 학교도 대한민국의 아버지 교육의 그 대표적인 브랜드로서 독서 나눔 운동을 펼쳐야 할 시점이 왔다고 생각합니다.
예, 저도 공감합니다.
아버지 학교가 추구하는 올바르고 건강한 남성 문화, 소통 문화를 이루어가려면 깊이 있는 독서와 또 솔직한 나눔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의식의 변화와 삶의 실천은 같이 가야 하는 것이죠. 독서 나눔이 원동력이 되어줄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물론 건강한 문화를 선도하는 일이 눈에 확 드러나지는 않지만 서서히 우리 안에서부터 변화와 성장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의식을 못할 수는 있지만 서서히 선한 영향력으로 나타나면 좋겠습니다.
아버지 학교 운동도 맨 처음에는 되게 적게 시작을 했죠. 한 교회에서 시작을 했지만 그게 좋다 보니까 전국적으로 세계적으로 퍼진 것처럼 이 독서 나눔 운동도 책을 사서 읽고 나눈다 쉽지 않을 거예요. 하지만 아버지 학교 스태프들인 우리 먼저 이거를 시작하면 이게 좋다 그러면 아마 이게 사회 운동, 운동이 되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자신을 하고 있고요.
네.
그런 점에서 이 방송을 보는 모든 분들이 본인들 먼저 참여를 한다면 이것이 진짜 나라를 살리는 운동이고 가정을 살리는 운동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네. 예수님께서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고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모든 말씀이 무엇일까요? 성경도 읽고 나눔으로써 그 더욱 풍성해지는 은혜가 있듯이 좋은 책을 함께 읽고 나누면 에, 우리 각자의 삶을, 삶의 고민, 걱정, 염려 이런 두려움 등을 나누게 되면 이해가 되고 그리고 거기서 격려와 위로를 받을 수가 있거든요. 이때 이제 내 모습이 누군가의 가르침보다는 나눔을 통해 가지고 내 모습을 성찰할 수 있고 깨닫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아버지 독서 나눔 운동, 파더스 북클럽을 통해서 아버지가 불통의 아버지가 아니라 진정한 어른, 지혜의 어른으로 사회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길 기대합니다. 그렇다면 파더스 북클럽에서 진행하는 아버지 독서 나눔의 가장 큰 특징은 무엇입니까?
아버지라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
아, 예.
뭐 사회적인 지위, 예, 뭐 교회의 직분 이런 거 다 소용없고요. 그냥 아버지라는 분은 모두 누구나 참석을 해서 함께 한 책을 가지고 함께 나누며 공감하며 삶을 나누며 서로 성장하는 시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제가 가끔 하는 얘기인데요. 에, 한 사람이 열 권을 책을 읽는 것보다 열 사람이 같은 책을 읽고 나누는 것이 두세 배 효과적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렇습니다. 다양한 아버지들이 저는 경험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함께 나눔을 할 때 칭찬해주고 응원해주고 지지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어, 그리고 또 우리 아버지들의 이 취약성이 바로 공감과 소통이거든요. 이런 계기를 통해서 향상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렇게 해서 우리가 관계가 좋아지면은 그 속에서 소망을 발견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음.
예. 열 사람이 한 권의 책을, 같은 책을 읽는다. 참 멋진 것 같습니다.
아버지들이 서로 연결되고 독서 후 나눔을 통해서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또 서로에게 배우는 시간이 되게, 되, 되리라 생각합니다. 같은 책이라도 사람마다 사실 깨닫고 느끼는 바가 다를 거라고 생각합니다. 배운 것을 실천하는 의지도 사실 혼자일 때보다 같이 할 때 더 어, 실천을 발휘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렇죠.
예.
저희 강남지부에서 먼저 이 독서, 어, 토론 나눔을 먼저 시행을 해봤는데 시작할 때보다 시작을 하고 나서 같은 책을 읽고 같이 이 책을 읽은 거에 대해서 나눔을 했을 때 시너지 효과가 나는 것 같아요.
음.
서로가 서로에게 보탬이 되고 또 아버지들이 솔직히 시-, 요즘 아버지로 산다는 거 좀 힘들잖아요.
음흠. 맞아요.
어디서 자기의 속마음을 얘기하기 쉽지 않은데 한 권의 책을 읽고 같이 자기의 속마음을 나누며 가정 얘기를 나누면서 거기서 치유와 회복이 시작되는 것 같아요.
음.
위로받는 힐링 시간이어서 저한테는 너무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예.
네.
그 이 독서 나눔을 통해 가지고 저는 그 안에 우리 실천의 의지도 포함되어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수 있고요.
네.
치유가 들어있기 때문에 이것은 정말 당연히 해야 될 거고, 독서 이 나눔 운동이 저는 치유에 큰 역할도 하고 있다고 자랑하고 싶습니다.
네. 두 분의 말씀을 들어보니까 파더스북클럽 정말 안 할 이유가 없을 것 같습니다. 예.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서 어떻게 참여하는지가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요.
뭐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뭐 페이스북이나 밴드 뭐 여러 본인의 의지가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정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의지, 본인의 의지가 제일 중요한 것 같고 여러분들 참여해 보십시오.
사실 그렇죠. 예.
결코 후회하지 않을 것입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예.
예. 말씀하신 대로 먼저 강남지부에서 시범적으로 운영을 한번 해보긴 했습니다.
네.
열심히 광고를 했는데 사실은 여섯 분 <laughs> 참여를 해주셨어요.
네.
예.
네.
저는 처음에는 조금 아쉬웠는데 여섯 명만 참여하다 보니까 더 깊이 나눌 수 있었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서로의 이야기를 또 공감할 수 있는 시간도 충분히
음.
있어서 너무 좋았던 시간이었습니다. 코로나 시국이다 보니까 줌 회의로 이렇게 모이게 되었는데요. 일상회복 단계에 들어가는 지금이니까 이제 오프라인 모임으로 모여도 좋겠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네.
모임은 한 두 시간 정도면은 아마 충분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그렇죠. 그러면 강남지부에서 어떤 책을 가지고 나눔을 했는지 좀 궁금하고요. 선정하는 과정은 또 어떻게 했는지 좀 듣고 싶네요.
네, 저희 이번에 첫 책은 남자 아버지가 되다.
음.
예, 두란노 아버지 학교 전 이사장님으로 계셨던 네, 김성묵 이사장님의 책을 선정을 했습니다. 어, 책의 선정은 어, 사무국에서 뭐 유연성을 가지고 어, 선정을 할 거라고 생각하고요. 이후의 상황에 따라서 책 선정에 대한 부분은 어, 유연하게 이끌어갈 예정이 있습니다.
네.
강남지회에서 맨 처음에 이 남자 아버지가 되다 책을 읽으면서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됐냐면 본인이 느꼈던 세 가지 키워드는 무엇이냐 그걸 했고요.
네.
너무 좋았던 본문 내용은 또 어떤 것이 있나.
네.
세 가지 키워드는 첫 번째가 공감과 소통을 첫 번째 키워드로 잡았고, 두 번째는 그 부부, 부부 간의 그 차이, 다름에 대해서 많이 얘기를 했습니다.
음.
저도 결혼하기 전, 결혼하기 전에 제 아내가 저한테 없는 다른 면이 있어서 너무 좋아서 그 점이 좋아서 겨-, 사랑을 해서 이제 결혼을 했는데, 결혼해서 보니까 저한테 없는 그 다른 점 때문에 많은 다툼이 있고 갈등이 일어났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부부의 차이, 다름에 대해서 두 번째 키워드로 잡았고, 세 번째는 부부의 애착, 부부의 관계복.
음.
이 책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 시대 가정에 원하는 첫 번째 조건은 부부가 사랑으로 하나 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부부의 회복, 이 세 가지 키워드를 잡았습니다. 예.
음, 네, 그렇군요. 이 책에 보면은 이십오 페이지에 밑에서 다섯째 줄을 보면은 자녀를 나의 자랑으로 만들 생각 말고 자녀에게 자랑스러운 아버지가 되기를 소망해야 합니다.
네.
이 글이 써 있어요. 사실은 오늘 촬영은 다 해가지고 <laughs> 제 아들에게 물어봤습니다. 어, 내가 자랑스러운 아버지인지 이게 물어보니까 어, 자랑스럽다는 거예요. 존경한다는 거예요.
어, 예.
그래서 제가 깜짝 놀라가지고 왜? 이렇게 했더니 다른 아버지의 친구들 아버지에 비해서 아버지는 노력하고 있고 괜찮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제가 좀 위로를 받은 것 같습니다.
음.
<laughs> 네,
<laughs> 훌륭하십니다.
본인 스스로 자랑해서 저도 좀 자랑을 한다면, 제가 사 년 전 제 아들이 결혼하기 전날, 예, 저 이런저런 얘기를 하면서 엄마 아빠의 아들로 잘 자라줘서 또 좋은 배우자를 만나서
어, 그래, 네, 주십시오. <laughs> 네. 오.
음.
결혼하게 돼서 너무 고맙고 감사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제 아들이 저한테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음. 음.
제, 제 아내와 저한테 엄마 아빠의 아들로 태어나서 너무 감사하고 자기가 하나님한테 받은 가장 큰 축복이 엄마 아빠가 내 부모님인 게 하나님한테 받기에 가장 큰 축복입니다.
그렇고. 음.
이 말을 듣고 저도 진짜 감동의 눈물을 흘렸거든요.
와. 어, 그래요.
그래서 지금도 그 말을 계속 듣기 위해서 계속 노력하고 또 독서 토론에도 그래서 참석하게 된 아주 조그마한 동기가 되지 않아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네, 어, 정말 뿌듯하시겠다.
네.
아, 네, 좋습니다.
<laughs>
저도 자랑하고 싶었습니다.
네.
<laughs>
<laughs> 혹시 형제님은 또 혹시 뭐 노력하고 있거나 또 뭐 이렇게 좀 애쓰고 있는 게 뭐 있나요?
저는 뭐 다 여기 계신 분들 다 그렇지만 아버지 학교를 일단 섬기고 있고요.
네.
봉사를 하고 있고요. 근데 아버지 학교를 섬기다 보니까 제가 아내나 자녀에게 잘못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네. 아,
예, 그러면서 어떻게 아버지 학교에 가서 봉사를 하느냐라고 질책할 것만 같아서, 예, 아버지 학교를 섬기는 것이 일단 저에게는 가장 큰 원동력이 되고 있고요.
맞아요. 네. 네. 네.
또 하나는 이 책을 읽다 보니까 음, 느낀 게 하나 있습니다. 저는 사실 아내와 좀 갈등이 생기거나 좀 미안한 일이 생기거나, 어, 겸연쩍은 일이 생기면은 제가 설거지를 하거든요.
음. 아, 그렇구나.
<laughs> 예, 그 설거지를 하는 이유가 음, 설거지를 하면 제 아내가, 어, 저에 대한, 어, 바라보는 눈빛이며, 어, 감정이 굉장히 누그러지는 듯한 것을 제가 느끼, 느꼈습니다.
음. 아.
그래서 아, 제가 아내의 일을, 물론 아내만의 일은 아니라고 분명히 생각합니다만, 어, 도와주면은, 어, 훨씬, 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는데요.
음.
이 책을 읽다 보니까 그 얘기가 마침 있었습니다. 백칠십육 페이지에 보면은 예, 어, 위에서부터 있는데요.
네.
예, 갈등은 파도와 같은 것입니다.
네.
파도는 바다의 일부입니다. 갈등도 삶의 일부입니다. 파도 타기를 즐기는 사람은 오히려 높은 파도가 오기를 기다린다고 합니다. 훈련을 받았기에 그들은 높은 파도를 무서워하지 않습니다.
음.
갈등도 마찬가지입니다.
음.
그러면서 맨 마지막에 그렇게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훈련받은 만큼 우리는 행복해질 수 있다. 아픈 만큼 성숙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행복은 노력하는 자의 것입니다. 이렇게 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제가 보면은 설거지가 일종의 훈련인 것 같습니다.
맞아요.
<laughs> 그래서 설거지를 통해서, 어, 제가 결국 추구하는 것은, 어, 아내와의 행복이 아닐까, 예, 그렇게 노력한다고 <laughs> 생각이 되었습니다.
저도 공감하고요. 행복은 훈련이라는 말이 진짜 맞습니다.
음,
그러니까 우리가 요즘에 화두가 행복하기 위해서는 그 지속적인 그 유지가 돼야 되거든요. 근데 이것은 지속적으로 유지하기 위해서는 훈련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음,
그래서 행복은 어떤 그 관념적 안녕이 아니라 훈련을 통해서 우리가 유지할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음. 여러분 어떠셨나요? 파더스북클럽 곧 시작하게 될 텐데요. 지부에서, 사무국에서 아마 홍보가 나갈 것입니다. 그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함께 참여해 주셔서, 어, 저희와 같이 이렇게 재밌는, 어, 시간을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신 두 분께 감사 인사드리면서 이, 이 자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파더스 북클럽에 대하여 못 드린 이야기가 있어 한 가지 전해드리러 다시 나왔습니다. 파더스 북클럽이 사무국에서 시작되면은요, 아마도 아버지들끼리 읽고 싶은 책들이 마구마구 생각이 날 것입니다. 언제든지 책 추천을 받습니다. 이곳 유튜브 댓글로 책을, 책 제목과 지은이를 남겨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책 추천뿐만이 아니라 북클럽을 자신이 한번 진행해보고 싶다고 생각하신다면은 사무국의 김문영 팀장님께 연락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또 자신은 아니지만 진행을 잘할 것 같은 누군가가 계시다면은 마찬가지로 김문영 팀장님께 대리 추천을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저희가 해당 지부에 동의를 얻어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파더스북클럽 처음 생각할 때는 아버지들이 무슨 책을 읽어야 하나 사실은 굉장히 막막했습니다. 근데 아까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것과 같이 생각해보니 무수하게 많은 주제가 발견되더라고요. 아버지들에게 필요한 주제가 참 다양합니다. 먼저는 아버지 학교의 다섯 번의 강의 주제, 영향력, 남성, 사명, 영성, 가정이 생각이 나고요. 또 가정 속에서의 아버지 역할을 넘어서는 사회 속의 아버지 역할도 있겠습니다. 처음에는 다양한 주제로 책 한 권씩 어, 시작을 하겠지만은요, 정기적인 활동으로 이어지면 한 가지 주제로 관점과 깊이가 다른 몇 권의 책을 선정해서 동일한 구성원이 몇 회에 걸쳐서 모이게 된다면 더욱 유익하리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아버지 학교 운동본부에서는 다양한 주제에 어울리는 리딩 리스트를 구성하고 있습니다. 리딩 리스트, 책 목록이 정하여지면 아버지 학교 홈피에 업로드하고 때마다 업데이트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는 사무국 주최로 북클럽이 시작되겠지만 자연스럽게 각 지부에서도 정기적인 지부 자체 활동으로 자리 잡길 바라봅니다. 혹시 먼저 시작하는 지부는 지역적으로 가까운 타 지부와 연합하셔도 좋겠습니다. 온라인 줌미팅으로 하신다면 뭐 거리는 아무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원하시는 분 누구나 어디서든 참석하시면 좋겠습니다. 참고로 저희 강남지부에서는 남자 아버지가 되다에 이어서 또 두 권의 책을 선정하였습니다. 김성묵 고문님의 스테디 베스트셀러 그 여자가 원하는 남자, 그 남자가 원하는 여자를 선정했고요. 또 한 책은 우리 아버지 학교 시니어 아버지 학교의 조언자로 일을 하고 계시는 한성열 교수님의 이제 나로 살아야 한다. 자기 실현을 위한 중년의 심리학이라는 책입니다. 혹시 함께 하실 분들은 아래 댓글을 한번 참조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아무쪼록 파더스 북클럽이 아버지인 우리들의 삶을 더욱 풍요롭고 밀도 있게 가꾸는 활동이 되어지길 바라봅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하여 주신 아버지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